똑같은 것 같은데요?
박스 사야 될 것 같아.
나는 명란만 먹어야지. 멘타이코, 아몬드, 치즈.
멘타이코 히토츠,
이게 진짜 맛있겠다. 명란 들어와서. 무슨 맛이에요?
얘는 초코야.
맛있습니까?
안에 초코 가통이 들은 건가? 초코 잼 같은 게 안에.
여기다. 웨이팅이 있다. 아, 됐어. I you.
love 아, 언니 아이 안 보여요.
안돼, 우리 I love you가.
아, 이거야?
네. 이거야. I love you.
이거야?
예.
꽃게라뇨.
꽃게라뇨.
무슨 먹어야
자, 수연아, 나 뭔지 알았어. 얘는 카이센동이고, 얘가 등심이고, 얘가 안심이고,
응. 와라지는 짚신이래. 그래서 짚신.
얘가 다리살 밑에 있는 게. 그리고 위에 저건 무가 갈려서 올라간 거. 쟤는 돈가스 덮밥. 담백한 거 좋아하면 안심이 추천.
에, 후기 보니까 등심이 더 맛있다고.
어, 맞아. 등심이 더 빨리 나간다고 했어.
등심 먹자.
나도 등심.
아, 등심 먹어요.
잡곡밥.
아, 같이 동만 하는 건가?
아, 그거는 무조건 하얀색이에요.
아, 우리는
잡곡밥, 흰밥. 나도.
그 나는 흰밥.
언니는요?
응. 난 잡곡밥.
흑마이 또 써? 아니. 아토와 근데 흑미야.
그로마.
어, 좋아요. <laughs> 좋아, 좋아. 이런 좌식이 좋아. 쥐가 안 난다고. 이야, 맛있겠잖아. 어, 나 흑미밥 좋아. 저 없어요.
저 없어요.
이게 그거 아니, 빼야지, 빼야지.
양배추.
<laughs> 입구가 있는 건 줄 알았어.
이거 뭐예요?
양배추 소스.
양배추 소스. 하고 얘네 주면 돼.
자.
언니 먼저 드릴까요?
아니, 너 먼저 먹어.
오, 김 폴폴 나네 너 거? 예. 돈가스를 먹어보겠습니다.
소스는 조금 버터 그런 건가?
이게 소스인가?
그게 돈가스 소스예요?
그런 거 아니야? 응?
어?
이거 돈가스.
몰라? 아니야, 간장인갑다.
맛있죠?
아, 진짜 맛있어.
먹어봐. 봐봐. 많이 먹어. 진짜 맛있어.
먹어봐. 대박인데?
어,
아.
아, 너무 많이 했나 근데. 고기가 안 잘리더라. 뜨거워?
응.
준비.
아야. 많이 뜨거워?
응. 응.
식혀서 줄 걸.
응.
괜찮지?
응.
맛있지?
살살 불어주세요. 아, 뜨거워요.
맛있다.
차를 좀 사갈까 봐요.
우와, 차까지.
참 좋아요?
차가 진짜 맛있더라, 이거. 아베키.
아가키.
<laughs> 야! 너무해. 둥둥 뚜루둥. 들어갈까요? 언니, 도희 언니가 좋아할 것 같아요.
야, 너무 맛있겠다. 밤이야?
이건 밤.
이거 너무 맛있겠다. 포도파이 같은데?
응. 오렌지. 사바랭. 사바랭? 이거? 응. 마롱 로얄. 이거 맛있겠다.
시부스트 맛있겠다.
에클레어 카라멜 있다.
타르타땅. 근데 왜 이렇게 싸?
여기.
카페 거 같아.
저거는 옆에 그 카페 거 같아.
따라라라.
따라라라따. 우와, 포장도 되게 열심히 해주셨다.
진짜 완전
이거지. 우리 서울 갔을 때 저 어디?
에바였어.
잠시만요.
아니, 잠시만요.
근데 좀 이렇게 파는 사람도 이렇게 팔아.
먹어보자람.
나.
야야. 이거 하는 거 필요한 사람?
짠. 예.
저 이거 있으니까 이거 하나로 먹고 싶은 사람 같이 먹어요, 이거.
맛있죠?
너도 이거 먹어.
아, 이거 뭐야, 왜 빙글래?
저 오리배 되게 감성 있어.
나도 사줘.
둥둥 떠다니는. 귀엽게 산책을 하네.
아, 예쁘다.
공원 자체가 되게 예쁘네.
저 강아지 되게 익룡 같이 생겼네.
오, 되게 감성 있는데.
나?
응. <laughs> 날씨 진짜 기깔나네.
진짜. 너무 좋다.
하기에.
맞아요.
어.
어머, 후쿠오카세요, 지금. 후쿠오카 대명사세요.
아니, 사진 작가 뭐야? 왜 이렇게 잘 찍어?
<laughs> 진짜 종류별로 있네.
갈매기, 오리, 청둥오리. 이거 뭐더라, 이거 말하는 아니.
검정 오리. 갑자기 빵집이. 맛있겠다. 갑자기 눈에 들어온 빵집. 오, 입구 되게 키 크면 힘들겠다.
그러니까.
난 작아서 다행이야. 이거 피스타치오인가?
이거 봐. 밤? 밤 바게트?
이거 앙버터 같은데?
그니까.
얘는 뭐지?
뭐야?
몰라.
이거 머랭이다, 머랭.
머랭? 아.
바나나 케이크. 다음 뭐.
저 밤 있다 또, 밤. 아까 밖에 있던 그 명란은 어딨지?
명란 아니야, 저. 저 바게트.
저거예요? 되게 명란 같았어.
어, 저 바게트.
콜라 빵도 있고.
이거 쇼콜라 피스타치오.
오, 녹차인 줄 알았네. 빵 도넛.
몽블랑이다.
응?
저거. 큰 봉, 그거.
봉투 줄까요?
봉투? 봉투
필요하잖아.
응.
괜찮지 않아? 아, 大丈夫です.
피스타치오 슈톨렛.
헉? 와우. <laughs> 나도! 헉?
야, 개쩌는데?
야, 그래.
우와.
이거.
이거 무조건 이거, 야, 이거 무조건 이거다.
이거 사서 나눠 먹자.
아, 메뉴구나.
2,400엔.
응.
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.
이것도.
피스타치오 쇼콜렛?
얘는 뭐야?
와, 미친놈들인가?
자두인가?
밤인 것 같아. 몽블랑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?
아유.
뭔가?
대박이다.
응, 예뻐. 응? 이거 봐.
근데 한 번에 결제하는 게 낫지 않을까?
냅다 그냥 만엔을.
딸기는 신기한데 엄청 지금 딸기 시즌인데. 이거 맛있어?
피스타치오 크림 진짜 맛있어.
이거 뭐야 근데?
사과.
아니 야 위에 설탕 코팅이.
사과를
아, 제가 아까 사탕 못 먹은 게 약간 후회되고 있어요.
자크에서? 그러니까 사과 진짜 맛있는데?
맛있다. 뭐야?
와.
아니, 아니, 어.
근데 하나 가져갈게요.
응. 그것도 가져가. 파트비대야.
응, 파트베이데. 저 이 꼴랑지 먹어도 돼요?
엉백세. 어.
친한 거 아니야?
가자.
아, 너 안 좋아할 거야.
아, 여기 아이스크림 또 있네. 사과.
그냥 계피 맛이었어. 뭐 사실 거예요?
저는요, 키캣 살 거예요.
키캣이요? 언니는요?
전 심부름이요.
심부름이요? 언니는요?
저는 이모 저모 많이 살 것 같은데?
<laughs> 언니는요?
저는 글쎄요.
야, 너 오차즈케 그것도 사야 돼.
귀여워라.
헤이.
안녕하세요.
헤이. 들리세요?
저 지금 예쁘게 나오나요?
네.
들리시냐고요? <laughs> 계속 쳐다보셔.
<laughs>
저는 아무것도 사지 않을 거예요. 단 한 개도 사지 않을 거라고.
오차즈케는요?
연어맛 오차즈케 사기로 하셨는데.
그것만 살게요.
그거. <laughs> 아, 귀여워. 이게 뭐야?
짜잔. 키캣.
이게 다 종류, 이게 끝이야?
더 있는데 나 딸기를 안 먹어. 딸기 빼고 다 골랐어.
제 딸기 갓도?
응. 아, 딸기 갸또는 했고, 요 기본 딸기 뺐어.
아.
하고 나머지.
명란으로 가득하고. 짠. 안 산다고 한 김도희 양.
어여. 얼마죠? 110. 맛있겠다. 도시.
오.
뭐라 했어요?
장어를.
아.
그냥 먹어도 되는데.
왜?
왜 손 닿았어?
아니 이렇게 떨어져서.
떨어졌어. 아니 근데 이걸 언제 빌렸죠? 잠깐 기다려봐. 나 생각하고 얘기할게.
와. 부추가 다르게 올라가 있네.
불 켜야 되나?
응, 켜야 될 것 같아.
터주지 않을까?
유자 그 고추 그건 거 같은데? 이거 먹을 사람?
저요 저. 맛있다.
이거는 고추씨.
고추씨?
이게 대창인 거죠? 응. 안 비린데, 은별아?
아리가또 라고 해가지고 <laughs> 고자이마스.
얘가 냈잖아 벌써.
이게 같이 졸이면은 잘 세면지겠다. 이렇게 나오네. 맛있겠다. 와. 반짝반짝. 우와. 뭐야? 우와. 우와. 돌자. 추로스 팔아. 다들 찍고 있네.
オペラ研修所マスタークラスの精力的に
7만 조.
現在は歌うだけでなくクラシックコンサートなどのプロデュースも手掛けていらっしゃいます。
파스타.
それでは本日のラストイベント、中野陽子さん、ミッチーさん、お二人のスペシャルコラボどうぞお楽しみください。
600엔.
나 오늘 이러면서 그리고 얘기했단 말이야. 난 화나가지고.
뻔뻔뻔 뻔뻔빠라바밤.
야, 그 구몬학습인가 노래 아니야?
Filipino people don't get too far. Legs are coming for jumping, dancing. Stone along, down, down. Let's do it again.
Street. I put it work, I put it run, I put it stay all day dancing, wandering free. Wish I could be part of that world.
아카스강. 행복한 정수연. 아이스크림 사서 행복한. <laughs> 행복해.
자,
무슨 맛을 고르셨나요?
카라멜 리본하고요.
예.
아, 뭐지? 예.
이리 와. 초콜릿. 핫초코. 유리공예다.
됐어요.
어. 아, 저 소세지 너무 맛있겠다. 이거 하나 먹어볼까?
아, 뭘 골라야 돼?